관미성, 수곡성, 태수, 또 폭설의 회군까지
한반도 백제 본진을 공격하게 됩니다.
왕족 여러 명과 신하 10명을 고구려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아주 굴욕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신왕은 정신을 못 차리고 미친 듯이 전쟁 준비에 매달립니다. 복수에 미친 임금 한 놈 잘못 만나 정말 개고생하는 거죠.
너 언제 정신 차릴래?
보시다시피 번번이 실패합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그냥 게임의 진 정도일까요? 전쟁을 하기 위해선 수많은 병력과 물자가 필요합니다. 이게 다 어디서 나옵니까? 백성들한테서 나옵니다. 어마어마한 세금을 거둬야 하고 수많은 백성들이 목숨을 걸고 전쟁터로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전쟁이 한 번도 아니고 네 번입니다. 관미성, 수곡성, 태수, 또 폭설의 회군까지 거의 매년 복수전에 나섰습니다. 백성들한테 민폐도 이런 민폐가 없습니다. 그것도 이겼으면 모릅니다. 매번 패하기만 했죠. 이쯤 되면 아신왕은 반정으로 쫓겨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 그리고 아신왕의 이런 시도는 광개토대왕으로 하여금 백제를 더욱 눌러야겠다는 생각만 심어놓게 됩니다.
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 서해를 둘러싼 대륙을 지배했었던 대륙백제는 많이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 대륙백제를 잃으면서 백제의 국력도 많이 약화됐죠. 하지만 그래도 이 대륙은 본진은 아닙니다. 대륙에서 백제의 힘을 뺀 고구려가 드디어 한반도 백제 본진을 공격하기 위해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395년 11월까지 아까 이야기를 했었죠. 예, 7번으로 갑니다. 396년 되겠습니다. 바로 이듬해 광개토대왕은 드디어 군사를 이끌고 한반도 백제 본진을 공격하게 됩니다. 396년 광개토대왕은 대선단을 이끌고 한강 이북으로 오게 됩니다. 한강 이북에 있었던 그런 다수의 성을 점령하는데요. 무려 이때 58개 성 또 700개 마을을 점령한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뭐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엄청나게 많은 땅과 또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을 겁니다. 이 당시에 백성 1000명을 포로로 잡아갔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 때문에 백제는 본진까지 공격을 당하고요. 물론 수도가 함락을 당했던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이 당시에 상당한 힘을 잃고 결국 이 외에 태자까지 보내면서
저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보면은 백제는 왜 그 삼국처럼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예, 태자까지 볼모로 보낸다는 것은 그만큼 힘을 빌려달라는 그런 요청이 절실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백제 땅으로 쳐들어왔었던 고구려는 백제 땅의 그 한강 이북에 상당한 땅을 차지하고요. 하평양을 건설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또 제2의 서울, 제2의 평양 같은 그런 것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396년 경신대원정으로 되어 있는 예, 이 화살표가 바로 이 당시의 전투를 가리키는 건데요.
병신년에 일어났던 대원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광개토 대왕 비에 아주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백잔의 군주는 방도를 구하지 못하고 아신왕이죠. 남녀 1000명과 세포 1000피를 바치고 왕 앞에 무릎을 꿇고 맹세했다. 지금부터 이후로 영원토록 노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왕은 은혜를 베풀고 용서하여 후에도 그가 성의를 다하며 순종하는지 지켜보겠다고 했다. 이때 싸움을 하면서 결국에는 아신왕이 항복을 하고 맙니다. 마치 병자호란 때 인조가 청태종 앞에서 무릎을 꿇었듯이 모든 그런 수모를 감내하고 정말 나라가 망하는 것만 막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이전에 6번에 걸쳐서 고구려를 공격했던 아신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하니까 얼마나 이 치욕이 대단했겠습니까? 지금껏 이 대륙 백제를 압박해왔던 고구려는 이 병신 대원정을 계기로 확실하게 백제를 누르게 됩니다.
아신왕은 광개토대왕 앞에서 무릎 꿇은 것뿐 아니라 왕족 여러 명과 신하 10명을 고구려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조선시대 병자호란 때도 청나라에 패하고 나서 왕자들이랑 신하들 여럿이 청나라로 끌려갔죠. 아주 굴욕적인 상황입니다.
제발 정신 좀 차려요.
이쯤 되면 아신왕, 인간적으로 정신 차려야 합니다. 아버지를 잃고도 복수 대신 내실을 다졌던 고구려의 소수림왕 정도는 아니더라도 일단 백성을 생각해서라도 전쟁은 뒤로 미루고 살 길을 찾아야 하는 겁니다. 왕이라면 그래야죠. 하지만 아신왕은 정신을 못 차리고 이후 더욱더 복수의 화신으로 돌변합니다. 그는 치욕을 씻고 땅을 되찾을 생각으로 왜에다 손을 내밉니다. 이후의 기록에서도 보면 알지만 왜는 참 순진할 정도로 백제에 협조합니다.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신라에 대해서는 그렇게 맨날 공격하고 그랬잖아요. 백제가 한반도에서 수세에 몰릴 때마다 군사를 보내서 돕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물론 그만큼 백제가 주는 게 많았으니 그랬겠지만요. 아신왕은 이때 태자 영을, 그러니까 영이 이름이에요. 아신왕은 태자를 왜 볼모로 보냅니다. 이 당시 백제는 왜 상국이나 다름없었지만 복수에 눈이 먼 아신왕은
자존심이란 놈 여기 넣어놓고 가.
체면이고 뭐고 다 팽개쳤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보다 아래나라라 할 수 있는 왜에다가 볼모로 보내는 거죠. 아신왕이 한성을 공략당하고 광개토대왕 앞에서 무릎을 꿇은 게 396년, 그리고 왜 왕자를 보낸 게 이듬해인 397년 5월이었습니다. 아신왕은 왕자를 보내자마자 미친 듯이 전쟁 준비에 매달립니다. 두 달 뒤인 7월에 대대적인 군대 사열을 실시하고요. 이듬해엔 이전에 관미성 수복에 나섰다 실패한 외삼촌 진무를 병관좌평에 승진시켜 군대를 정비합니다. 뒤이어 쌍현성을 쌓아서 혹시 모를 수세에 대비합니다. 그리고 5개월 뒤인 8월에 드디어 군대를 출동시킵니다만 남한산 북쪽 목책에서 유성이 떨어졌다는 소리에 불길한 마음에 그만 출동을 중지합니다. 아마 군사들과 백성들은 이 별똥별이 정말 고마웠겠죠.
감사합니다.
아신왕은 이후 점점 더 미쳐갑니다. 군사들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한테까지 활쏘기 연습을 강행하고요. 장정과 말을 대대적으로 징발합니다. 부대에선 매일같이 군사훈련을 시킵니다. 백제 사람들은 복수에 미친 임금 한 놈 잘못 만나 정말 개고생하는 거죠. 결국 백성들이 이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신라로 도망가 이 당시 백제 인구가 엄청 줄었다고 합니다. 이때 백제에게 신라는 고구려만큼이나 원수의 나라였습니다. 지난번에 설명했는데 고구려가 신라를 외 침입으로부터 지켜주는 조건으로 이렇게 둘이 국교를 맺었고 백제가 이에 대항해서 가야, 여기 있었던 가야 그리고 왜와 함께 연합전선을 형성했다고 그랬죠. 그렇게 보면은 백제와 신라는 서로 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백성들이 적국인 신라로 도망을 가니까 아신왕은 더욱 미쳐버릴 노릇이었죠. 이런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 아신왕은 그야말로 폐급왕입니다. 아신왕은 끝내 다시 전쟁을 일으킵니다.
너 언제 정신 차릴래?
처음 즉위할 때도 그랬지만 이번에도 왜를 끌어들여서 신라를 초토화시킬 요량으로 맹공을 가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앞서 392년 고구려와 신라는 동맹을 맺었습니다. 앞서 지난 영상을 보면서 확인을 했었죠. 이 당시에 백제와 왜는 이전부터 근초고왕 또는 그 이전부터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왜가 또 신라를 공격해오고 백제는 이를 방관하는 그런 입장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신라와 왜는 철천지 원수의 그런 관계로 지냈었는데요. 계속해서 왜가 침입을 해오니까 이 당시 신라는 고구려의 도움을 청하지 않을 수 없었고요.
저 좀 도와주세요.
물론 앞에 영상에서 봤을 때는 고구려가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조카 실성을 인질로 보내면서 동맹을 맺기도 했었죠. 그리고 이 왜가 계속적으로 400년에 정말 온 국토를 유린할 정도로 공격을 해오니까 드디어 신라는 고구려의 원병을 요청하게 됩니다. 신라의 원군 요청을 받은 고구려는 이듬해였던 400년에 보병과 기병 5만 명을 파견해서 신라를 구하게 됩니다. 이때 신라 내에 있었던 왜군들을 다 소탕했다고 해요. 보면 관계가 이렇습니다. 지금 신라, 백제 지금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백제는 고구려한테 계속 두들겨 맞으니까 왜에다가 왕자까지 보내면서 우리 좀 구해주세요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신라도 똑같아요. 왜에다 계속 두드려 맞으면서 고구려에 왕자 보내서 우리 좀 구해주세요 하는 겁니다. 아들을 볼모로 해서 이 관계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신라는 계속적으로 왜 침입을 받으면서 정말 목숨만 간신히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신라 전역에 왜구들이 계속 있었던 상태였는데 고구려의 5만 군사가 모든 왜구들을 다 내쫓은 겁니다.
이전에 신라나 고구려에서 이 내용을 다룰 땐 왜가 주도적으로 침입한 것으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광개토대왕 능비에 이 사건을 기록하기에 앞서 백잔이 고구려와의 맹세를 위반하고 왜와 화통했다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즉 백제가 왜를 끌어들여 신라를 공격하게 했다는 해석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백제와 가야도 당연히 합세를 했었겠죠. 무리한 해석일까요?
일본 서기의 기록을 보면 당시 백제, 가야, 왜는 아주 서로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을 정도로 친밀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여권과 비자가 있어야 하는 시대인데 이 정도라면 친밀한 걸 넘어서 셋이 거의 한 나라나 다름없었다는 이야기인데요. 게다가 광개토대왕이 경자 대원정으로 신라를 구하고 난 뒤 왜군만 이때 물러간 게 아니라 가야도 고구려에게 종발성을 빼앗깁니다. 이걸 해석하면은 세 나라가 한 통 속으로 신라를 집단 폭행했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신라를 구했으니 당시 광개토대왕의 고구려가 얼마나 강했는지는 아주 놀라울 따름입니다. 아무튼 정신을 못 차린 아신왕은 이번에도 실패한 채 눈물을 머금고 물러납니다. 우리의 아신왕, 이제 좀 잠잠해질까요?